요금 미납 때문에 소액 결제가 막히신 분들, 더 이상 현금을 마련할 수 없다고 생각하셨죠? 그러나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 이용료 현금화는 휴대폰 요금을 미납 중이더라도 충분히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니 꼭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소액 결제 현금화는 보통 통신 요금을 한 달만 미납하더라도 여러 가지 정책들로 결제가 되지 않다 보니 현금화 과정이 불가능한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반면 정보 이용료는 결제 대행사를 따로 거치지 않는 결제 방법이기 때문에 통신 요금을 미납 중이더라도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데요. 다만 허가되지 않은 업체들이 무분별하게 생겨나고 있어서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당장 인터넷에 검색만 해보더라도 수많은 업체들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사기 업체의 가장 큰 수법은 낮은 수수료로 소비자들을 현혹하는 과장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의 개인정보를 불법 대부업체에 넘기거나 각종 스매싱 등에 활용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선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십 년 가까이 무사고로 운영해오고 있는 정식 업체 우산뱅크에서 거래하셔서 안전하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남겨드릴 테니 자세한 이용 방법을 살펴보시고 연락주시면 연중무휴 스물네 시간 상담해드리니 우산뱅크에서 도움받아 가시기 바랍니다.